부터.
일단 개인적으로 준희를 작품하기 전에 알고 있었어요. 예전에 한 10년 전, 한 10여 년 전쯤에 그렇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그 임필성 감독님의 단편 영화를 같이 작업하면서 안면이 있었고, 그래서 이렇게 이 작품으로 만났을 때도 뭐 어색함이나 서로 그런 어색함들은 없어서 너무 편하게 만나고 얘기하고 그럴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
어. 음. 어.
뭐 현장에서 여배우랑 작업하는 거 뭐 너무 즐겁죠 뭐.
네. 언제나 즐겁고.
네, 호흡을 뭐 맞춰가야죠. <laughs>
<laughs> 좋습니다. 예전부터 안면이 있어서 어색함이 전혀 없었다. 예. 고준희 씨는 이 진우라는 캐릭터의 사랑을 받는 입장에서 어떠셨는지. 네.
사랑을 받는 입장에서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좀 사랑을 못 받았던 친구이기 때문에 나미라는 친구가
음. 음.
처음 사랑을 받는 거였던 것 같아서 좀, 네, 푹 빠지게 됐던 것 같아요.
어. 극중 캐릭터 속에 예.
네.
어떻게 좀 알콩달콩이나 뭐 러브 러브나 혹은 뭐 티격태격이나 혹은 막 팍팍팍팍 뭐 이런 거 없나요? <laughs> 두 분 사이. 아, 많아요?
많습니다. 네.
찍으시면서 기억나는 에피소드 없으세요 혹시?
글쎄요, 이제 저희가 뭐죠?
네.
뭐라고 표현해야 돼요? 섹스씬? 러브씬?
러브씬, 예.
러브씬을 하는데,
무슨 차이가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좀 더 강한 걸 생각하게 되네요, 괜히. <laughs>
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서로 긴장도 하게 되고, 그런데 촬영하면서 이제 리허설 하고 그럴 때 감독님은 콘티가 없으세요.
그쵸.
그리고 어떤 현장 상황도 항상 지켜보시고 그때그때 또 변화를 주시고. 근데 이제 전날은 아무래도 러브씬을 한다고 하니까 긴장도 하고 어떻게 해야 되나 뭐 고민도 많이 하고 막 그랬었는데, 현장에 가서 이제 그 촬영을 하는데 좀 컨셉이 바뀌어서
예. 예.
지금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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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고 아주 색다른, 근데 그게 또 섹시하지 않지는 않아요.
예, 예.
네, 과감하면서 색다른 장면을 만들어낸 것 같아서 네, 너무 즐거웠어요.
그렇군요. 고준희 씨도 그때 장면이 기억나시고요?
아니, 몇 번 있어서 이게
아, 뭔지는 모르시겠고.
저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 이렇게 되면 또 결국에는 관객들만 기대하는 몫만 남아있는 거거든요. 어떤 장면일지 기대해 보겠습니다. 감독님 한 말씀 더.
네, 저기 그 영화 찍으면서 그 준희 씨가 승범 씨를 연기자로서 상당히 존경하더라고요.
예.
승범 씨 알고 있었습니까?
오.
그 존경하고 그 뭐 이렇게 저랑 얘기하면서 아, 승범 오빠는 잘하잖아요.
어.
뭐 태어나기를 잘하는 사람으로 태어났잖아요. 뭐 이제 그런 식의 얘기를 하면서 이제 준희 씨가 가지고 있었던 생각은, 근데 이제 나도 연기를 좀 잘할 때가 된 것 같다.
어.
아, 나도 내 식으로 한번 좀 연기 잘해 보이겠다.
음.
뭐 이런 그 어떤 헝그리 정신이 요번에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예.
그리고 그 몰랐었는데 저기 준희 씨가 상당히 그 코믹 본능, 유머 본능이 상당하더라고요.
있어요. 어.
그래가지고서 그래서 사실은 그 원래 시나리오보다 조금 좀 더 웃기게 할 수 있는 그런 설정을 많이 준희 씨한테 드렸던 것 같아요.
어. 음. 음. 예. 좋습니다. 아, 그 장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로 고준희.